네, 안녕하십니까. 폴리입니다. 자, 오늘은 좀 그런 얘기를 꺼내봐야겠어요. 오늘은 좀 홍보? <laughs> 제가 그렇게 하고 싶었던 옷 브랜드를 드디어 오픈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그냥 왜 만들었는지 어떤 브랜드인지 그래도 여기서 소개는 시켜드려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저는 제 이 유튜브 소중한 공간에서 계속 홍보를 좀 하는 거는 싫어서 <laughs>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래도 홍보는 마케팅은 계속 해야 돼서 오늘 인스타 그 아이 뭐라지? 주소 뭐라 그러지? <laughs> 아이디를 알려드릴게요. Summer Clouds라는 브랜드입니다. 이거 Summer Clouds는 저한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사실 단어예요. 저는 일단 여름에 태어나서 여름을 진짜 진짜 좋아했는데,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예전에 1년 정도 시애틀에서 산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거기는 일단 제가 있던 동네에 높은 빌딩 같은 게 없어서 이렇게 버스 정류장에서 이렇게 앉아 있으면은 구름이 되게 많이, 하늘하고 구름을 진짜 많이 쳐다봤었어요. 근데 그 시애틀에 있는 구름과 우리나라 구름은 되게 틀린 게, 시애틀은 비가 정말 자주 오는 곳이에요. 그래서 구름이 항상 장마 때의 구름을 품고 있어요. 엄청 크고 구름이 좀 많이 보인다 그랬나? 그 지역, 이렇게 높은 빌딩이 없다 보니까 동네에서 살면 그 구름을 보면서 맨날 흠뻑 빠져 있었던 20대 때, 정말 제가 20살 때 그런 기억이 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저의 정신을 키워줬다고 해야 되나? 저가 약간 롤모델처럼 멘토처럼 살아온 분이 그 가수 이상은 씨예요. 예술적으로나 보헤미안 스타일이라든지 음악, 그 다음에 살아온 그런 발자취 이런 것들이 모두 저에게 영감을 주었는데, 제가 그분 노래 중에서 제일 좋아하고 특히 그분의 그 뮤직비디오를 제일 좋아하는 게 Summer Clouds라는 노래예요. 되게 흑백인데 그냥 그 노래를 들으면 되게 좋고 뭔가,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평생 좋아하던 그 단어가 Summer Clouds입니다. 그래서 그냥 약간 뭐랄까 쉼? 그 다음에 하늘? 그 다음에 뭔가 뭐랄까 여유로움? 이런 거를 좀 연상시켜주는 단어라서 제 브랜드 명에 쓰게 됐고, 꼭 옷 제작뿐만 아니라 약간 편집샵처럼 꾸려나갈 예정이에요. 단순간에 엄청 키울 수도 없고 <laughs> 막 그렇긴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가면서 제 마지막 일이 되지 않을까? 제가 이제 퇴사를 하고 그 이후에 어떠한 일들을 할까 생각했을 때 사실 이 브랜드 런칭은 제 인생에 끼어있지 않았는데 그래도 제가 또 얼마 전에 그 블로그를 다시 시작하려고 20대 때 썼던 블로그를 다시 열었어요. 지금 다 뭐 비공개로 되어 있는데 글을 좀 쓰고 싶어서 열었는데 너무 놀란 게 거기 카테고리에 패션 카테고리가 있더라고요. 아, 어렸을 때부터 진짜 좋아했구나. 그리고 싸이월드도 옛날에 어렸을 때 패션 카테고리가 있었어요. 아, 나는 계속해서 패션을 너무너무 좋아했고 사랑했던 사람이구나. 그리고 기회가 또 됐고, 왜냐면은 제 아는 제일 친한 언니가 그 디자이너로 한 30년 정도 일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 옷을 제작할 수 있는 환경이 다 돼 있어서 제가 어떤 걸 만들고 싶다고 샘플을 들고 가고 이렇게 혼합해서 뭐 래퍼를 보여주면 만들 수 있는 좀 쉬운 여건에 있었기 때문에 시작한 것도 있어요. 아니면 감히 생각도 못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물류 상태가 올 겨울에 완공이 되거든요. 제가 이제 어떤 사장님하고 같이 일을 하게 됐는데 그 회사가 제가 지금 취업한 8월에 취업한 회사가 12월에 완공이 돼서 아직 그런 모든 게 이렇게 갖춰지지 않아서 집에서 막 포장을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많은 옷은 못하고 시작을 해봤습니다. 자, 좀 그리고 이제 옷을 되게 많이 하고 싶고 테스트도 많이 해봤는데 많이 실패도 했어요. 그런데 내년 여름에는 린넨 자켓 위주로 해가지고 좀 할 생각이에요. 제가 갖고 있는 옷들이 많고 여러분이 많이 문의해 주시는 게 많은데 그 중에서 판매가 되지 않는 스타일로 해서 모방이라면 네, 모방입니다. 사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셔츠도 실제로 되게 문의가 많았던 셔츠인데 얘를 구할 수가 없었어요. 제가 꽤 오래전에 샀던 셔츠고 비슷한 스트라이프는 많으나 뭐라 그러죠? 이런 질감이라든지 핏이라든지 이런 두께감이라든지 여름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지만 너무 얇지 않은, 그러니까 뭐라 설명할 수 없지만 근데 이거 원단을 제가 동대문을 막 찾았는데 이걸 찾은 거예요. 생각보다 얘는 진짜 쉽게 <laughs> 찾았어요. 깜짝 놀랄 정도로 쉽게 찾았어요. 똑같은 제가 입었던 원단을. 하지만 이제 핏 같은 게 제가 좀 뭐 소매도 짧고 길이도 짧고 입었던 게 좀 별로인 부분이 있어서 이제 수정을 다 하고 그런 수정이 많이 들어갔지만 이 원단은 제가 입었던 원단을 똑같이 쓴 거예요. 원단이 보니까 국산 원단이고 되게 비싸더라고요. 제가 공인과정에 대한 단가 측정이 진짜 어려웠어요. 그리고 왜 비싼 옷들이 왜 비싼지도 알았는데 공인비라고 하죠. 사람이 보통 이렇게 막 하는 게 9,000원, 그러니까 뭐 저도 많이는 안 이거밖에 안 해봤지만, 이번에 한 거밖에 안 해봤지만 몇만 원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판매가가, 그러니까 같은 옷이고 셔츠인데 얘네는 왜 10얼마에 팔지? 얘네는 2, 3만 원에 팔지? 이런 의문이 남잖아요. 근데 그 공임 자체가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쨌든 이 옷을 10몇만 원에 팔고 싶진 않았어요. 그렇다고 이 옷 원단이 중국산이나 되게 얇은 원단이 아니라서 원단 가격이 좀 들어가더라고요. 저는 이제 처음 시작이니까 최대한 저렴하게 드리고 싶었는데 가격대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나오더라. 지금 아직 미정이어가지고 오늘 정할 거거든요. 오늘 다 이제 정리해가지고 다음 주에 이제 상품 등록을 하고 여러분한테 오픈을 해드릴 건데, 그때 그랬어요. 그래서 이 셔츠를 처음 만들었어요. 제가 이제 처음 손댄 게 이 셔츠입니다. 많이 보셨죠? 제가 진짜 많이 입고 진짜 좋아하는 셔츠예요. 제 친구도 막 갖고 싶다 그랬어가지고, 아, 그냥 시작은 이걸로 해보자. 그래서 이걸로 일단은 이게 첫 번째 셔츠고요. 두 번째는 얘가 만약에 늘 평소에 아무데나 입을 수 있는 옷이라고 하면 지금 보여드릴 옷들은 늘 입을 순 없어. 근데 나한테 좀 상큼하고 특별하고 좀 그런 옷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 라는 느낌에서 만든 옷이에요. 제가 여기에 그 룩북을 좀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촬영을 좀 해놨기 때문에 서머클라우즈 로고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구름에 이렇게 해가 딱 있는, 제가 늘 상상하는 하늘을 담고 있는 그런 거고요. 제가 저희 이렇게 그래서 도트가 여름에 되게 유행이었잖아요. 그리고 이 천은 약간 거즈 같은 천인데 너무 얇지는 않아요. 비치는 건 없고 대신 파임이 좀 있어요. 그래서 파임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피해 가시는 게 좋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취향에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거 완전히 <laughs> 제 취향이어갖고 약간 얘를 먼저 얘만 원래 하려고 그랬었는데 가을이 와버린 거예요. 그래서 가을에 어울리는 이 톤의 그린을 찾았어요. 그래서 했는데 이게 실제로 봤더니 너무 예쁜 거예요. 실물이 진짜 예뻐요. 이렇게 화면빨보다. 그래서 그냥 청바지에 이렇게 딱 입고 브라운 스커트 가을에 이렇게 입고 겉에 자켓을 입는 그런 스타일링을 추천을 드립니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그때 룩북 찍을 때 이제 모델분이 블랙 모자 쓰고 블랙 양말에 블랙 스커트에 얘를 딱 입었는데 정말 너무 화사하고 너무 예뻤어요. 진짜 얘는 근데 제가 주의 드릴게요. 이게 고개를 숙이면 이제 가슴이 홀이 보일 수가 있어서 가슴 조심을 좀 하셔야 되는 옷입니다. 근데 얘는 짧게 하면은 너무 안 예뻐서 이렇게 팔 수밖에 없었어요. 이거는 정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런 부분을, 프릴 부분을 굉장히 많이 넣었어요. 그래야지 되게 풍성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만들었다가 다시 만들고 다시 만들고 했고, 천 자체도 굉장히 얘도 또한 국산이고 굉장히 고급 천이에요. 원단에는 조금 제가 공인까지 진짜 하고 싶었는데 가격대가 너무 올라가서, 근데 사실은 원단이 좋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원단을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그래서 네, 데이트룩 추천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그 다트를 올여름에 되게 유행이었잖아요. 근데 다 다트가 이거에 한 반에 반에 반? 그래서 다트의 느낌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큰 다트를 선택을 했어요. 좀 오버스럽더라도 다트 하려면 다트를 제대로 보여주지. 그리고 제가 여름에 다트가 너무 유행이니까 또 다트는 클래식이기도 하고 60, 70년대, 80년대까지도 되게 많이 나왔던 클래식한 문양이기 때문에 하나쯤은 사고 싶었는데 치마도 그렇고 윗도리도 그렇고 뭐 살 좀 예쁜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해보자 약간 이런 <laughs> 마음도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 제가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인스타를 좀 여러 개를 알려드릴게요. 하나는 제 인스타, 그 다음에 하나는 서머클라우드 인스타, 그 다음에 그럼 알려드리지 말까? 하나는 제가 인스타가 두 개예요. <laughs> 사진을 제가 인스타 감성을 못 살려요. 그래서 정말 거의 음식 사진만 있는데 맛이 하나도 없게 올려요. 그래서 참 소개시켜드리기가 민망한? 근데 앞으로는 좀 이제 이런 것들을 계속 보여드릴 거라서 어쨌든 두 개의 인스타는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뭐 하나도 궁금하시면 제가 따로 알려드릴 수 있어요. 그거가 진짜 사실은 제 리얼 라이프인데 맨날 뭐 그렇습니다. 사실은 그 누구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거의 다이어리처럼 그냥 막 사용하는 거라서 하나는 약간 그래도 정돈됐다. 예. 하나는 엉망이다. 하지만 더 많이 애용하는 <laughs> 나만의 인스타. 그리고 하나는 서머클라우즈 공식 오피셜입니다. 팔로우를 해주시면 계속 업데이트되는 소식을 좀 알려드릴게요. 왜냐면 또 수량을 너무 적게 만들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안 팔릴 수 있지만 어쨌든 만약에 새로 추가 제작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소식들, 그리고 그 외에도 다른 소식들도 좀 알려드릴 거라서 유튜브 채널하고는 좀 너무 좀 같이 가면 안 되고 분리를 시켜야 되겠다는 마음에 인스타를 공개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뭐 굳이 저게 뭐야. 그리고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막 들어가서 싫으시면 그냥 다 비공개 처리로 해서 팔로우만 해주시면 돼요. 저는 그런 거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혹시 이 유튜브라는 채널이 그렇잖아요. 인스타는 서로 팔로우하고 서로 막 나누고 이러는데 유튜브는 약간 일방적이잖아요. 저만 보여드리고 여러분 댓글로 화답을 하시는데 여러분의 모습을 제가 늘 상상만 하잖아요. 말투나 뭐 이런 거에서 성격이나 이분은 어떤 분이신 것 같다 뭐 이렇게 하잖아요. 저는 그 상상하는 게 너무 즐겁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 거는 의식 안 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저의 미비하지만 너무 작은 시작을 그래도 여러분한테는 좀 축하를 받고 싶고 이 작은 시작을 이어갈지 네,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열심히는 해볼 생각이에요. 제가 이제 퇴사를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하지만 감히 손을 댔기 때문에 이왕 시작한 거 제대로 좀 해보면 좋지 않을까? 더 많이 배우고 공부하고, 예, 그러면은 좀 이쪽도 많이 공부를 하니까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게, 그리고 제가 이제 옷을 선택하거나 이럴 때도 더 분별력이 좀 있어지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를 좀 더 많은 정보를 알려드릴 수도 있을 것 같고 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서머클라우즈 브랜드 런칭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하나 더. 사이즈. 사이즈는 5부터 88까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얘는 77? 아, 이쁘려면은 77? 그리고 제가 소화를 했으니까요. 라지 사이즈까지 가능한데 이거는 제가 만든 언니가 되게 엄청 작거든요. 그리고 제 그 룩북 찍은 친구도 엄청 말랐는데 다 너무 예뻤어요. 그래서 얘는 제가 프리 사이즈로 만들었는데 좀 폭이 넓다. 예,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